펫 비타민 MC 카라 한승연이 히어로를 외친 이유는 무엇일까? 십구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펫 비타민에서는 도와줘요 펫빌런스를 통해 아픈 반려동물들의 치료를 도와주며 펫 비타민의 마스코트로 자리 잡은 MC 김수찬이 펫 비타민을 향한 트롯맨들의 뜨거운 관심을 밝힌다. 특히 김수찬은 반려견 구찌, 구봉, 구리를 키우는 정동원이 펫 비타민에 출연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전해 엠씨들의 두 귀를 쫑긋 세우게 만든다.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트롯 신동 정동원을 펫 비타민에서 만날 수 있을지 기대지수가 높아진다. 트롯맨 이야기에 한껏 집중한 한승연의 모습을 포착한 붐은 이를 놓치지 않고 트롯맨들 중 그녀의 원픽이 누군지 물어 흥미를 더한다. 이에 한승연은 임영웅을 향한 팬심을 드러내며 수줍은 미소를 지었다는 후문이다. 한편 이날 도와줘요 펫빌런스 코너에서는 두 번의 화재 사고를 경험한 상처와 커다란 혹 때문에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외래견을 만나 따뜻한 도움의 손길을 건넬 예정이다. 또한 서지석과 세 마리의 반려견 샤벳, 아이스, 크림의 일상을 관찰해 건강 시그널을 체크한다. 사람과 반려동물의 공동 건강을 꿈꾸는 펫 비타민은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 임영웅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 멋진 무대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가수 임영웅이 이천이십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이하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에서 멋진 무대로 팬들과 만날 것을 약속하며 기대를 부탁했다. 임영웅은 지난 십팔일 오후 스타뉴스 공식 유튜브 채널 에스티에이알엔이더블유에스 코리아에 공개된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 영상에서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드디어 에이에이에이 이천이십이 시작됩니다. 라고 운을 뗐다. 임영웅은 여러분, 에이에이에이 저와 함께 해주실래요? 멋진 무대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무대에서 만나요. 라고 밝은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었다. 이천이십 년 최고 스타로 떠오른 임영웅은 이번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에서 신곡 히어로, 히어로를 비롯해 다채로운 무대로 또 한 번 팬들을 사로잡을 전망이다.
임영웅은 앞서 진행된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 최애돌 인기투표에서 트로트 부문 일 위를 차지, 이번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 시상식에서 과연 몇 개의 트로피를 거머쥘지도 관심을 모은다. 한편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는 배우와 가수 부문 아티스트 통합 시상식으로 스타뉴스가 주최하고 에이에이에이 조직위원회가 주관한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전 세계 팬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며 명실상부 노점일 글로벌 시상식으로 거듭났다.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는 당초 이십오일 생방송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으로 백 명 이상이 한자리에 모일 수 없음에 따라 아티스트와 스태프들의 건강과 안전을 고려, 지연 방송으로 오는 이십팔일 오후 일곱 시 라이브엑스, 엘아이브이엑스, 씨오, 케이알을 통해 방송된다. 이에 앞서 오후 여섯 시부터 가수 이십삼 팀, 배우 열일곱 명이 참석하는 레드카펫이 방송된다. 시청 티켓은 이십팔일 오후 열 시까지 라이브엑스과 마이뮤직테이스트, 마이뮤직테이스트에서 구매 가능하다. 임영웅, 공식 팬카페 회원 수 십사만 명 돌파, 인기 입증. 가수 임영웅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 회원 수가 십사만 명을 돌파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개설된 임영웅의 팬카페는 미스터트롯 방송 이후 급격하게 늘면서 지난 유월 십오일 회원 수 십만 명을 넘어선 데 이어 십구일 오전 열 시 기준 십사만 열일곱 명을 기록하며 십사만 명을 넘어섰다. 유튜브 구독자 수 또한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개설된 임영웅 유튜브 채널은 지난달 이십일일 백만 구독자를 넘어섰으며 현재는 백삼만 명을 기록하고 있다. 또 지난 십칠일에는 총 조회수 오억을 넘어서며 그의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한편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임영웅에겐 병원을 탈출하고 싶다는 의문의 사연이 도착한다. 이날부터 시청자들의 아날로그 감성 듬뿍 담긴 편지를 받는 사랑의 콜센터 사서함 이십 호로 변신한다. 톱 육가 달콤한 목소리로 편지를 직접 읽어주고 편지를 보낸 시청자 중 추첨을 통해 공개방송 방청권을 지급한다. 톱 육는 그동안 배달된 편지 삼천여 점 중 두 점씩을 선정한다. 매일 한 장씩 그려 만들었다는 초상화 백 장부터 금가루를 뿌린 그림 등 시청자들의 애정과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다양한 작품이 공개된다.
임영웅에겐 병원을 탈출하고 싶다는 의문의 사연이 도착한다. 신청자는 임영웅이 부르는 신청곡을 듣고 눈물까지 흘려 사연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영탁은 요즘 최고의 화제곡 나훈아의 테스형을 부른다. 신청곡이 공개되자 톱 육는 드디어 라며 기대감을 보인다. 영탁은 노래를 멋지게 소화해 탁스형 별명까지 얻는다. 특별 아르바이트생으로는 강태관, 이대원, 황윤성, 김경민이 출연한다. 새롭게 도입된 코너 속 코너, 그림을 보고 노래 제목을 유추하는 그림으로 말해요 게임도 펼쳐진다. 뽕숭아학당 감성 폭발한 임영웅 X 백지영 잊지 말아요 다시 봐도 레전드. 뽕숭아학당 에프포 임영웅, 레전드 백지영의 듀엣 무대가 소환됐다. 십일월 십팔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스페셜 가을 특집으로 에프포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역대급 무대가 총정리됐다. 김연자, 주현미, 설운도, 조영남, 송창식, 백지영, 조성모 등 레전드들과의 듀엣 무대 하이라이트가 공개된 것. 임영웅의 역대급 무대는 지난 오월 레전드 백지영과 함께한 잊지 말아요 듀엣 무대였다. 임영웅은 호소력 짙은 백지영 목소리에 감성적인 화음을 얹어 더욱 아련하고 그리운 감성의 곡으로 재탄생시켰다. 앞서 임영웅은 뽕숭아학당에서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을 불러 원곡자인 백지영에게 극찬을 받은 바 있다.